750년 전 사람들은 목판에 깨달음의 진리를 새겨넣었다. 경판 수량 8만여 장, 글자 수 5천만 자. 바로 고려 때 제작된 팔만대장경이다. 그리고 이 경판들은 오랜 세월도 비껴간 양 지금도 옛 모습 그대로 우리 앞에 남아있다. 남해섬의 바닷가. 뻘투성인 이곳에선 통나무를 끌어내는 작업이 한창이다. 전해오는 바론 대장경판의 목재는 이처럼 뻘밭에 3년간 묻었다가 사용했다고 한다. 전통 판각가 안준영 씨. 그는 옛 방식대로 해볼 생각에 이곳에다 7톤가량의 통나무를 묻어뒀던 것이다. 벌목한 나무는 오래 방치해야 숨이 죽는데 이때 자연 상태에선 갈라지기가 쉽다. 하지만 뻘에 묻어두면 갈라지지 않으면서 나무 결도 삭혀진다. 그래서 판각하기엔 더없이 좋은 목재가 되는 것이다. 여기 묻었던 건 산벚나무를 비롯해서 5종류, 모두가 대장경판과 같은 수종이라는데 산벚나무는 지금도 전국에 고루 분포하는 흔한 수종이다. 경판을 만들 당시 엄청난 양의 목재가 필요했던 고려인들은 이처럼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무를 택했다. 그러면서도 판각에 좋은 나무를 선별할 줄 아는 능력이 있었던 것이다. 통나무는 경판 크기로 켜서 다듬는다. 그런 다음 판각에 들어가는데 먼저 필사본을 뒤집어 붙인다. 그래야만 나중에 인쇄할 때 글자가 바로 찍히게 된다. 필사본 위엔 들기름을 한 차례 먹인다. 기름을 먹은 종이는 글자가 뚜렷하게 살아난다. 이 기름이 마르면 조각을 한다. 조각은 글자만 두드러지도록 돋을새김을 하는데 선이 워낙 복잡해서 꽤나 까다롭다. 이때 정성만큼이나 조각칼도 중요한 몫을 한다.
지금도 만들기가 힘든 조각칼을 고려시대엔 이미 확보하고 있었다. 그만큼 금속 제련술이 발달해 있었으리라. 목판 양옆엔 보다 두꺼운 마구리용 목재를 끼운다. 이 마구리는 인쇄할 때 손잡이용, 아울러 경판을 보관할 때 글자면이 서로 닿지 않도록 사이를 떼어놓는 역할까지 한다. 또한 경판의 네 귀퉁이엔 금속이 부착돼 있다. 이것은 단순한 장식만은 아니다. 판을 단단하게 고정시켜 오래돼도 판이 뒤틀리지 않도록 만든 것이다. 그리고 경판들엔 특별한 보존 처리가 하나 더 있다. 이것을 순천대에서 확인해 볼 수 있었다. 보존 처리는 바로 옻칠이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이 화면에서 노랗고 투명한 부분이 옻칠의 단면이다. 층이 나 있는 걸로 봐서 옻칠은 두세 번 했던 것이다. 옻칠은 방부와 방충 효과 외에도 방수가 뛰어나고 화학적인 내성도 강하다. 특히 나무와 친화력이 높아서 경판 보호에 큰 역할을 했던 것이다. 도춘호 교수는 아울러 경판에 부착된 금속 조각도 수집, 그 재질이 무엇인지 분석해냈다.
그 분석 결과를 보면은 거의 순수한 구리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부는 놋쇠나 쇠로 되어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아주 최근에 수리할 때 사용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 원래는 아주 순수한 구리로 만든 것 같습니다.
순수한 구리를 추출해내자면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만큼 고려인들은 경판에 공을 들였다. 이렇듯 팔만대장경을 만드는 일, 여기에 고려인은 갖은 정성을 기울였고 당시의 기술과 지혜를 총동원했다. 그 결과 대장경판은 오늘날까지 보존되어 올 수 있었던 것이다.